자, 구멍을 한번 뚫어요. 반대도 한번 뚫어서 손으로만 이용을 해서 이 단단한 꿀을 이제 늘려줍니다. 자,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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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늘고 가늘고 가늘게 늘리고 늘리고 늘려서 머리카락보다 얇고 가느다란 16,000 가닥이나 되는 실로 만들 거예요. 16,000 가닥.
내가 더 신기하네.
옛날에는 우리나라 임금님, 왕들만 드실 수 있었다던 궁중 다과 만드는 거예요. 이런 차랑 커피랑 먹는 과자예요. 늘리다 보니까 길게 꿀이 한 가닥이 돼버렸죠? 두 가닥이 돼요. 두 개, 네 개, 여덟, 여덟 가닥이 16, 32, 64, 128, 256, 512가닥에 1000가닥이 완성이 돼요. 2000, 2000개, 4000, 4000개, 8000, 8000 가닥의 마지막입니다. 우리 머리카락보다 얇고 가느다란 16,000 가닥이 하나, 둘, 셋 하면 이렇게 머리카락이 나와요. 네네네. 2탄도 보여드릴게요. 한번 자릅니다. 한 번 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안에는 이제 설탕이 아니고 다 견과류, 아몬드, 뭐 검정깨 갈아놓은, 예, 몸에 좋은 견과류를 넣고요.
아, 저게 이렇게.
이게 돌돌돌돌 말아요. 그러면 임금님 과자 꿀타래가 완성입니다. 맛있겠죠?
근데 너무 멋있게 만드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이거는 들고 다녀도 괜찮습니다.
너무 멋있다.
이런 날씨에도. 근데 얼려 드셔야 맛있거든요. 남으면은 이제 냉동실에 얼려서 어른들은 커피랑 차랑. 그리고 케이스 뒤에 영어, 한국말 설명이 잘 나와 있어요.
<laughs>
맛있으시면 선물 사러 오세요. 캘리포니아 가져가셔도 되는 겁니다.
그러게요.
예.
그러네요. 얼려서 가야 되는데.
네, 얼려 먹으면 더 이제 크리스피해서 더 맛있어요.
땅콩 아몬드 5,000원, 초코는 7,000원.
너도 처음 보냐?
네, 몸에 좀 견과류를 넣고요. 이게 돌돌돌돌 말아요. 그러면 임금님 과자 꿀타래가 완성이에요.
새쌍둥이?
아, 맞네.
너는 뭐야?
친구야.
친구야? 오늘 학교 안 갔어? 너도 땡땡이 쳤어?
아니요.
그럼. 오, 개귀는 밀이야.
안녕하세요. 쌍둥이 루지 친구 연희입니다. 오늘은 꿀타래와 산딸기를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우와, 이거 왕산딸기 같다. 왕산딸기 같지 않아? 맛있다. 이거는 아몬드 꿀타래고 이거는 초코 꿀타래예요.
맞아요. 초코는
응.
초코는 엄마가 냉동실에 넣어놔서 그 꿀타래 실이 그대로 살아있는데 아몬드 꿀타래는 좀 녹았어요.
그래가지고 네.
엿같이 됐어, 그죠?
한번 먹어봐야지.
빨리 맞히지 못해.
자, 초코.
일단
이거 빨아먹어야 돼. 엿이잖아.
아.
<laughs>
나도 저거 먹을래.
떡이에요?
그 초코 꿀타래도 엿같이 됐어요, 루? 응? 바삭바삭해요? 좀 엿 같아요?
아주 조금요.
다음엔 사오자마자 바로 냉동실에 넣어놔야겠다.
방금 전에 내가 이빨에 붙었어.
딱딱해졌지? 난 오랜만에 먹는다.
이쁘게 다.
꽉꽉.
애기 이거 먹으면 괜찮아질 것 같아.
나도.
진짜 좋다. <laughs> 순식간에 괜찮아졌어. 살기랑 새콤달콤하니까 맛있다. 아, 근데 좀 더 컸으면 좋겠다.
이게 딱 잘 안 붙게 하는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, 이게.
산딸기가 안 좋은 점은 너무 작아. 아, 토마토처럼 컸으면 좋겠다.
이게 10개가 모이면 이만큼 커지려나?
하지만 하나면 이렇게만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0개 넘어, 이거. 이거 먹으면 이걸 많이 먹을 수 있다. 그리고 조금 먹자.
그러니까 아몬드 꿀타래가 이에 막 달라붙었을 때 산딸기를 잽싸게 먹어보세요.
야,
안 달라붙을 것 같아.
그랬어요. 우리 계속 그래서 그렇게 먹고 있었어요.
그랬어요? 산딸기.
엄청 잘 달라붙어요.
산딸기 흡입 중.
응. 이제 거의 안 붙어.
응.
이제 거의 다 먹었어. <laughs> 아예 다 먹었다고.
응.
이거 먹어봐야지.
응.
신기해. 그게 어떻게 실로 변했는지.
우리 셋이 같이 가서 봤지?
네.
<gasps>
딱 맛있다.
응, 다시.
산딸기가 새콤달콤하니까 맛있다.
커. 산딸기가 벌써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안
10개는 먹어. 아, 10개는 넘어.
다행이다.
조그만한 미니.
여기 안에 뭐 있는지 궁금해.
아, 그거 엄청나게 많은 씨앗 같은 거.
아, 입에 다 넣어야지, 입에 다.
안에 들어있는 건 뭐 들어있는 거예요?
안에 아몬드랑 여러 가지 견과류, 땅콩이랑.
아, 이젠 10개가 안 남아.
처음에 꿀타래 봤을 때 머리카락 같았어요.
그랬어요?
응. 3개도 안 남아. 아니, 5개도 안 돼. 3개. 누가 조그만 거 먹으면. 응? 응? 짜자잔.
돈 나눠주자. 일단 널 조금 나눠줘.
이번이 제일 큰 거 먹고.
그러니까 너 지금 니한테 거의 다 나눠줬어. 6개 됐어.
됐어, 이제. 불어요.
자, 이제 초코 실타래 하나씩 먹고 끝낼까요?
네. 네. 하나, 둘, 셋.
흘러내리지 않게 조심해요. 보여줘봐, 그 안에.
초코가 진짜 많이 난다, 그치?
먹으세요.
먹어.
잠깐만.
하나, 둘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검은 계란.